자, 여기는 어디더라? 소쿠리. 여기서 갑오징어 한번 해볼게요. 자, 채비는 왕눈이 한 마리. 사이즈 괜찮아 보이는데?
문어 같은데?
문어가. 아, 문어겠네. 육지 괜찮네.
뭐 가본가?
자, 한번 봅시다.
일단 안 써줘,
색깔은 노란데. 자, 문어 한 마리. 내가 잡은 건 아니지만. 오호. 고기 아닌가?
괜찮아. 아니야. 나는 존나 퍼던갑다.
뭐, 문어네. 아이가. 와, 문어 맞네. 쫓겨난데, 와. 야. 자, 저도 쫓겨난 문어 한 마리 했네요. <laughs> 이거 가위 맞다, 이거.
제발 놓치지 마.
가위 맞다, 이거.
제발 놓치지 마.
근데 작다.
아, 상관없어. 제발 놓치지 마.
맞지? 맞네.
나 빨리 들어왔어.
예.
너무 멀리 들지 마. 너무 멀리 들지 마.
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있긴 있네요. 이거 얼굴 보러 왔는데. 예, 한 마리 했습니다.
올해 첫갑이 나는.
이거 좀 괜찮네. 쌀 괜찮네.
빠졌다. 사이즈 좋네, 이거. 오늘 사이즈 좀 괜찮네. 어이, 비글비글 돈다. 털지 마라. 그렇지. 쏘지 마라, 뭐.
그렇지?
털치 해야 되겠다. 자, 오늘 사이즈 좀 괜찮지?
아, 그래.
그러네. 사이즈 괜찮죠? 자, 빨리라. 자, 들어가자. 이건 좀 작네.
요번에
<laughs> 귀여움이네. 귀여움이.
이거 사이즈 괜찮네.
살려줄까?
난다. 갑이는 아니다.
어? 와, 이건 아니가. 와, 뭐지? 자, 오늘의 조카는 문어 2마리, 갑오징어 4마리. 아, 딱 이 살아가서 움직이네.